아, 좀 심하다.
떡볶이집 유명한가 봐. 맛있겠다. 아, 런닝맨에 나오고 서울 떡볶이.
동문시장 와서
그러니까 애들 다 튀김이랑 이런 거 파는데? 맛있겠는데?
이런 거.
맛있어 보인다. 떡볶이랑. 지글지글지글 튀기네. 떡볶이 진짜 옛날 떡볶이 같이 맛있어 보여.
옛날
다 비슷한 게 있는.
다 비슷해.
아, 근데 아까 그 소품식당은 예쁘긴 하더라.
어? 뭐라고?
성수식당, 한성농수산. 아, 오메기떡을 여기 파는 데고. 몇 시야?
11시 50분.
아, 그래?
4시간 반이네. 1시 반까지 있네.
어, 1시 반까지? 가까워? 공항이 가깝지, 여기서?
1시까지 있어.
타르트도 파네. 어, 씨. 아, 씨. 국수. 여기 사람이 없네. 감사합니다.
전기 자전거야? 짱도 감성.
저 앞에 저 안에만 살짝
자리가 없어.
저 지금 기다리고 있나 봐.
싫어할
요 안에
푸드코트 청년몰 있는 데가 이쪽인데 공설시장이네. 공설시장. 여긴 다 밥집인데?
봐봐. 다섯 박스만 저거 하나 사갈까?
아, 알아서 해.
형님 안 갖다 줄 거야.
안 갖다 줘도 돼. 더 좋은 거 먹는데 저거.
여기가 싸네.
여긴 그냥 도가니탕 이런 밥 파는데.
한꺼번에 다 얘기해.
꺼멍 도새기. 꺼멍 도새기. 청년몰이 밑에 있다. 도가니 소머리 볶음밥. 칼국수.
돌도망에 산 거.
아쿠아리움.
그것도, 아, 내가 진짜 생선 먹고 싶은 것 같은데.
아쿠아리움도 크고. 흑돼지.
흑돼지 이렇게 포장이 돼가지고
족발이다. 족발.
완전 크다. 장난 아니야.
40년 전통 순대. 10만 1만 원. 갈치 고등어.
아, 뭐, 완전 크지.
어.
싱싱해 보인다, 저거.
1만 원. 은갈치. 와, 은갈치.
돔을 이렇게 포장해서
원래 여기 옥돔이 되게 유명하잖아.
참돔, 참돔,
참돔 새끼다.
멸, 참옥돔. 저렇게 해서 회를 떠 맛있나?
자리돔 회를 유명하잖아. 딱 잡아봐. 그리고 제주도 여기 자리돔이 유명해.
저거 어떻게 먹어? 구워 먹어?
보통 회로 먹고, 자리돔 물에 다 푸는 거야.
음.
그러니까 한치 잡나 보다. 어제 잡는 거.
아, 한치 엄청 많이 잡힌다면서.
원래 걔들이 다 저거 살아있는 거 잡아가지고 파는 거야.
우와. 우와.
오징어 회 그거야, 보니까.
대박. 대박 커. 엄청 커. 이거 살아있는 거 맞지?
오징어 시장 가면 그래.
소라다.
제가
어, 어.
뭐,
귀엽다.
탈출하려고 하네.
<laughs>
완전 싱싱하다. 오징어.
어, 들어갔어. 그래도 자기 살길 들어갔네.
완전 싱싱하네.
오징어랑 한치랑 색깔이 다르네.
한치 이제 투명하잖아. 와. 탈출하려고 한다 보니까.
씬 스틸러네, 씬 스틸러. 오늘의 씬 스틸러네.
자리돔.
뭐야?
엄청나게 많네. 참돔.
오, 참치 엄청 커.
이런 게 크잖아.
와, 진짜 크다. 해삼? 홍해삼?
홍삼. 우리 저번에 먹었잖아, 홍삼.
응.
문어랑.
문어 엄청 크다. 조금이야?
아닌 것 같은데. 화살 오징어인데 그 조그만 거.
아, 그래?
돌아갈까?
아니, 물 젖으니까 안으로 또 들어가기는 좀 뿔소라랑 멍게랑
제주도가 이거 뿔소라 유명하네.
가리비, 간고등어. 여기도 시장이잖아.
여기도 돌 파네. 돌 엄청나게 많이 파네.
은석이 가져가도, 아, 파는 돌도 있으니까 가져가도 상관없겠다. 귤, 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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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 빵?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것 같아. 저기로 또 들어가는 동문시장.
오, 새로운 시장이 있나 보다.
동문시장. 중앙로 상점가.
여기는 뭐 상가다. 여기는 뭐 상가다.
여기가 동문시장 7게이트. 젓갈 반찬. 반찬 가게네. 분식, 순대.
여기가 진짜 옛날 시장,
응. 말린 생선.
관광객들 안 사는 것 같아. 현지인들만.
그런가? 아니야, 관광객들 이런 거 말린 거 많이 사가지.
회다, 뭐, 회. 편하게 있잖아.
반찬. 김치, 당근.
제주 당근인데
어. 당근 너무 비싸.
당근을
좋아하니까 비싼 거지. 멸치. 헐, 이거 뭐야?
여기
청자?
그 곱창.
고비야? 빵집도 있네.
어, 쇼. 참순회 전복김.
계란을 이렇게 쫙 해가지고
아, 저 계란말.
이거 해가지고 저렇게 일단은 저렇게 해가지고 많아.
아, 전복을 저게
전복을 또 끓이네.
진짜. 저렇게 올려가지고 전복 하나가
가격을 좀 남겨가지고.
너무, 근데 저렇게 너무 느끼한데. 아, 김밥을.
덥다.
어, 너무 덥다. 세상에.
아, 더워.